형님이랑 동갑, 동갑이신 거죠? 아닌가?
동갑이세요?
두, 두 분.
비지티이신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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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쥐띠예요.
아, 쥐띠요?
어, 어.
예.
그럼 내가 한 살 많다.
아, 그런 거예요?
어.
어.
내가 돼, 돼지니까.
네. 아, 네.
칠, 일. 동안에 비교하면 좀?
진, 진짜, 진짜, 와.
전프로, 전프로.
아,
부상도
음,
이상 있을 수가 없지. 아, 근데 어쨌든, 이 인연이 되게 모시기 힘든 분이라.
네, 네. <laughs> 저도,
진짜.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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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처음에 자기가 똥치는 줄 알았어.
아니, 옛날 전화번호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예.
내가 저번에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음.
내가 얘기하다 보면, 아, 나 그 사람 안다고, 뭐.
<laughs>
아, 그래, 대구에서 요.
음,
와. 원래 고향은 대구가 아니에요?
고향은 거의 대구에, 대구에서 이제 뭐 초중고 우리 후배들도 보더라고.
아,
성광고등학교 이제.
아, 대구네요.
음,
음. 근데 이제 태어나기는 경주에서 태어났어요.
경주.
예.
음.
근데 운동을 여러 같은 경우는 카페 회원 수도 많고 정회원들도 많더라고 보니까요.
네. 엄청 많죠. 예.
예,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창원에도 보면은 운동장에 가면은 그 일요일 날 되면은 예전에는 별로 뛰는 사람이 없었거든. 우리가 예전에 한창 뛸 때.
음,
근데 지금 가면은 일 라인, 이 라인, 삼 라인, 사 라인, 오 라인, 팔 라인까지 다 점령이더라.
음,
<laughs> 양에 들어가서 뭐 합니다 하면 좀 비워주십시오. 그러면 일 라인은 비워가지고 하고, 안 그러면 조깅 자체가 전부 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시간 있잖아요.
음, 음,
아침에 여름 같으면 몇 시고?
음,
다섯 시 몇 분부터, 다섯 시 반부터 해가지고 막 뛰고 있더라고. 막 계속 사람들이요.
음,
굉장합니다, 러닝풍.
음.
진해 가도 거기도 이제 러닝 크루팀 있어가지고, 예, 상당히 지금, <laughs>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엘리트 숫자적인 숫자는 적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인들 이제 달리기 보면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 아파트에도 보면은 저 헬스장을 안, 안 하거든요. 헬, 헬스장에서는. 근데 원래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작년에 해보니까 내가 고집을 부려가지고 지하 주차장으로 뛰고 아침 일찍 해보니까 아, 거기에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 아예 헬스장 해가지고 트레드밀 타는 게 더 낫겠더라고. 시원한 데서.
지하 주차장이 낫지 않아요? 저는 지하 주차장에 가서 많이 뛰는데.
아, 지하 주차장 가니까 삼십 도더라고.
예, 예, 예.
기온이 너무 덥더라고.
어,
이거는 이 삼십 도 넘으면 이 열이 있잖아요. 많이.
음,
내가 왜 이 부상이 왔냐 하니까 이 염증을 빨리 식혀야 되는데 염증이 있는 상태로 계속 일을 하고 가니까 이게 한 방이 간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운동하면은 이 몸이 열이 나잖아요. 그러면 염증을 식혀야 돼요.
음, 음,
그 몸을 좀 차갑게 해야 되는데 헬스장은 에어컨 틀어지고 시원하잖아.
예, 예,
근데 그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어.
아, 여름에, 여름에는,
많이 먹어요.
맛있다, 이거. 이거.
이건 진짜 이거. 근데 그, 이렇게 보통 보면 사각형으로 된, 된 데서 많이 뛰시잖아요.
네.
그 약간 이렇게 트랙인데 사각형으로 된, 된
우리 동네요. 아,
거기는 어딘가요?
원래 뛰려고 뛴 게 아니고, 원래는 거기 엠지 야구장이 옛날에 거기 트랙 경기장 있었는데, 그걸 철거하고 야구장을 만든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어,
그 이제 사백 트랙은 창원 그 보조 경기장 가든지 아니면 진해 가든지 아니면 그 마산 예설도 있거든요. 그, 거기 한번 가보니까 펜스가 있더라고. 펜스가 있으면은 사람이 오는 거 못 보잖아요. 그러면.
음,
그래가지고 저번에 일 라인 쪽에 계속 걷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 내가 그때 저작년에 그거 뛰고 있을 때 좀 빅빅 올라가니까 <laughs> 꾹꾹 안 비켜주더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양반이 백 킬로미터 울트라 있잖아요. 울트라. 울트라도 참가하고 마라톤에서도 잘 아시는 분이라. <laughs> 근데 이제 나이가 있고 하니까 이제 자기 고집대로 하는 거라.
음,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인사하고 하니까 <laughs> 그래가 거기는 두 번 다시 안 갑니다.
음,
아,
왜냐, 이거 펜스가 있고 하니까 양해를 못 드리겠더라고.
아,
갑자기 사람이 티 나오니까.
네,
그러니까 그 약간 옆에 철조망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 그 촬영하는 자체도. 그리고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라인이 좀 적어요. 그래가 줄자가 한번 재봤지. <laughs> 길이 정확한 데서.
음,
근데 뛰보니까 이 코너가 원래는 달리기 하다 보면은 이런 직선을 많이 뛰어야 돼요. 그 라인 자체도 이 코너가 원이 커야 돼요. 영대병원이 거기 한 라인, 그 운동장이 오백 미터거든요.
네,
근데 좁은 라인을 계속 돌잖아요. 그러면 무릎이 이 안쪽하고 이 바깥쪽, 특히 안쪽에 많이 그 통증이 부상이 오거든요. 그래, 가능하면은 부상을 안 당하려고 하면은 턱길에서 직선주 같은 거 많이 뛰어야 돼요.
음,
내가 예전에 그 <clears throat> 경상중학교에서 그 여름철 같으면은 한 일곱 시 정도 되면 해 떨어지잖아.
네,
그러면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기라.
네, 음,
이게 한 편도 한 백 미터 돼요.
음,
딱 하면 그 뭐고 질주를 때려야 되니까.
음,
질주하면은 우리가 말하는 백 미터 질주가 아니고 내가 한 시간을 뛸 수 있는 빠른 질주라. 그, 저, 저, 저번에 그
아, 백 미터 스프린트가 아니고.
음, 음, 아,
호주에 오신 분, 그 질주하자 하니까 이걸 하더라고. 내가 오늘 오 킬로미터를 뛰니까 오 킬로미터를 내가 평균 페이스에 맞는 질주를 해가지고 그거를 자기가 잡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내일, 내일 뭐 사 분 십 초로 선두를 뛰면은 첫 바퀴가 중요하거든. 첫 바퀴 페이스가 얼마냐. 그 페이스를 기준 잡아가지고 늦출 거냐. 그러면 천 미터 기준 잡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열 번을 그대로 갖다 밀면 되거든.
음,
그때 그 질주가 내가 실제로 출발했을 때 뛰는 그, 그 페이스라. 실제 그 페이스인데 그거는 백 미터 단거리 하대.
내가 원래 이 백 미터가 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역도부한테도 막 치고 그랬어요. 내가 백 미터 십삼 초 이인가 그래밖에 못 뛰었거든요.
음. 역도부가, 역도부가 의외로 빠르더라고요.
그런데 쭉 밀어내는 거, 쭉 끝까지 밀어내는 거.
음.
좋아하는 장거리.
예, 예.
예전에 그 누구냐, 그, 어, 내가 초창기 때, 이천 년도 초창기 때는 그 우리 형랑이 그, 그 형님하고 많이 뛰었거든요.
음,
그래 뛰고 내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왜 놀라냐 하면은 내가, 저는 그래도 스피드 훈련 좀 하거든요. 이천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페이스를 좀 땡겨, 갑자기. 예를 들어가지고 페이스가 뭐 십구 초 페이스인데 백 미터, 뭐 십팔 초 쭉 땡겨.
음,
땡겨도 기분 좋게 땡기는 게 아니거든요. 들랑날랑 거리는 게. <laughs> 근데 은근하게 따라 붙이는 기라.
음, 음,
쫙 붙이는 거라. 근데 예전에 이천이 년도에 그 내가 창원에 이제 여기 그때 언제지? 어, 그 하반기 때 내가 두 시간 이십칠 분 뛰고 이천이 년 그래 일주일 만에 그날 하프는 김영락 씨가 한 시간 구 분 뛰었어요. 제가 풀코스 두 시간 이십칠 분 뛰고. 그래가 창원에서 있기 때문에 창원 통일은 의무 방어전이라 일주일 만에 나는 뛰어야 되는 거라. 그것도 하프고.
음,
그러니까 우리 몸 풀 때는 어디서 푸는지는 몰라. 그래, 그래가 이제 출발 딱 하면은 내 옆에 있는 기라. 그러면 이제 삼 등 하신, 그 우리, 우리가 이렇게 뛰잖아요, 코스 뭐. 이렇게 S자 형태로 가면은 최고 좋은 거는 가운데 해가지고 이렇게 쭉 가야 되잖아요. 우리 둘은 뭐 둘이 붙으니까 이래 가는 거라. 그러면 뒤에 있는 사람들은 쭉 해가지고 가는 거라. 가운데로 가지고 이렇게 코스, 단코스. 우리는 뭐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니까 엎치락 뒤치락. 예. 그래가지고 막 페이스 쭉 따라 붙이고 은근하게. 거기, 거기 같은 경우 스피드 훈련 안 하거든요. 근데 질주는 해요. 질주 같은 거 이렇게 한 백오십 미터 질주. 운동 끝나고 이렇게 질주 쭉 자연스럽게. 왜 질주를 마지막에 해야 되냐 하면은 처음부터 조금 풀고 질주하면은 근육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 형태로 질주하면은 근육이 안 다쳐요. 근데 일본, 일본에서 하는 스타일하고 우리나라의 그 훈련하는 스타일이 조금 틀리다 하더라고요. 김한기 그 감독께서 이야기 하시는 거 보면 우리는 야외주 같은 거 조깅을 하잖아요. 한 시간 정도 조깅하면은. 그리고 마지막에 질주를 해요. 그러면 끝이라.
음,
근데 일본 선수들은 보너스라는 기라, 보너스. 뭐냐 하면 이제 삼천, 이천 같은 거 몇 개 때려 뿌는 거야.
음,
그러니까 기량이 더 올라가는 거라.
음.
그, 이 마라톤에서 여자들 좀 같은 경우 박예라 씨가 있잖아요. 그 최진수 씨 애제자라. 그분 하는 그 훈련의 스케줄이라든지 최진수 씨 같은 경우는 오십, 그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하면은 민, 민충호는 칠십 년생인데 그 본나이 육십구 년생이거든요.
칠십 년, 칠십 년생.
그, 예, 그, 그래가 내가 진수 형이라 하는데 그 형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포인트 훈련을 세 번 가져가는데 포인트 훈련은 스피드 훈련이라 그런 훈련을 하기 때문에
아, 그래요?
십, 십 킬로미터 삼십이 분 뛰잖아요, 지금도. 삼십이 분 뛰거든, 삼십이 분, 삼 분 뛰고. 그러니까 이십구 분을 찍는 거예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삼, 내가 삼십삼 분 이십 초 찍었을 때 이십구 분을 찍었거든요. 그럼 뭐, 그 스피드 가지고 이십칠 분까지 찍을 수 있는데, 나이가 있어가지고, 나이가 있으면 이 근육량이 좀 적거든요. 그러면 추위에 약해. 보면 항상 보면 요거 코밴드하고 비닐 같은 거 하나 뒤집어 쓰고 뛰거든. 동아 때도 작년에도 보니까 그렇게 뛸 때 비닐을 해가 체온이 떨어지면 안 되거든. 체온이 떨어지면 페이스 자체가 떨어진다고 봐야 돼.
음,
그리고 이제 서브 쓰리를 한 오백 개 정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레이스 병이 많잖아요.
음,
내가 물어봤지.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두 시간 삼십 분을, 삼십구 분이 아니고 삼십 분을 한 번도 안 뛰고 최고 기록이 삼십일 분이었는데 바로 이십구 분 간 거야. 거기 밑바탕이 포인트 훈련을 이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가져가는 거.
음,
그 대신 거기는 정통식을 해요.
음.
왜냐하면 코치나 감독들한테 배웠는 거, 보강 같은 거, 보강 운동 해야 되거든요. 우리 많이,
보강운동은 어떤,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강운동. 원래
보강 운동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팔굽혀펴기가 좋다 해가지고 백 개씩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건 잘못됐어요, 훈련이.
철봉 같은 거. 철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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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네.
서킷, 서킷.
음.
철봉.
예, 팔굽혀펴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요, 요거 쓰시면 됩니다.
예, 음.
예, 예.
요거, 요거, 요거 쓰시면 됩니다.
음. 일 인당 한 번씩.
팔굽혀펴기가 처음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들 같으면 완전 뭐 이리 바닥이 될 정도까지 하잖아요.
예,
여자들 같은 경우는 자기 할 수 있는 범위로 해서 처음에는 뭐 내가 다섯 개밖에 못한다. 다섯 개 하는 거라. 그걸로 끝이라. 그 다음날 또 해보면 한 일주일 정도 하면 열 개를 할 수 있어. 열.
무릎 빼고 하는 건 어때요?
어? 어?
무릎, 무릎 빼고.
물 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팔굽혀펴기 하는 이유가 이 복근요. 달리기는 복근 허리하고 골반이 튼튼해야 돼요. 엉덩이가 크잖아요. 이 골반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럼 달리기 잘 할 수 있어요. 항경주가운데 항상, 항상 그래. 이 골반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골반이 잘 나가거든요. 골반 같은 거. 왜냐면 이 골반하고 이 연결하는데 아주 약해요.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낙상하면은 어르신들이 어디부터 많이 박살나냐 하면 골반 고관절이요. 거기 가지고 그게 낙상되잖아. 그러면 일 년 안에 사망률 이십 퍼센트고 이 년 안에 오십 퍼센트가 사망해요. 그만큼 이 골반 고관절을 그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거의 한 삼, 사십 개씩 매일, 매일 하면 매일.
손식이라도 해야겠다.
한꺼번에 많이 아니, 어?
한 개도 못해요. 한 개도 못해요.
아니, 처음에 한 개 하세요. 그 내일 나오면 또 한 개 하고, 그걸 꾸준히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가지고, 나중에 한 일 년 되면은 한 번에 삼십 개 할 수 있어요. 그래, 그래 되면 이 근력이 붙잖아요.
달리기 그거.
이 뛰는데 이 근력이 있어야 돼요.
아.
처음부터 우리가 아, 이 사람은 이만큼 하기 때문에 이만큼 맞출 필요가 없고, 내가 지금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 나가잖아. 처음에 이제 일 년 몇 개월 전에 팔십 킬로그램 나가서 지금 칠십 킬로그램라. 내가 예전에 몸무게를 잘 알고 있지만 내가 오십팔 내가 삼, 오십삼 킬로미터까지 갔어요. 오십삼 킬로미터, 오십사. 한참 뛸 때는 오십오, 오십육 갔고, 그리고 서브 쓰리 막 일 년에 많이 할 때는 그때 육십 킬로미터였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운동을 많이 했을 때는, 그래, 최진수 씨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뭐냐, 보강 운동. 아까처럼, 어, 복근이라든지 스피드 훈련. 스피드 훈련 같은 경우 하면은 양이 많지 않잖아요. 그 대신 뭐 천 미터 같은 거, 천 미터도 할 수 있고, 이천을 할 수 있고, 뭐, 거기서 위에서 밑으로 내, 내려올 수 있고, 그, 그 훈련을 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천이라든지 이천 같은 거 스피드 훈련하고 조깅 하잖아요. 조깅 굉장히 쉽다니까. 왜냐, 벌써 강한 그, 거기에 이제 적응이 딱 되잖아요. 그 스피드 훈련을 좀 나이가 들어서, 아, 막 맨날 조깅만 하지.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이백 개 넘, 그 서브 쓰리를 이백 개 넘게 하신 분이 일곱 명 있어요. 내가 그걸 다 분석을 하고, 내 것만 뭐 쭉 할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 그 어떻게 하는지 분석해 보면은, 스피드 훈련 하신 분들은 그래도 두 시간 삼십사 분, 그리고 이제 빌드업 형태로 해가지고 빌드업 형태가 또 이거 괜찮거든요. 그것도 한, 하신 분은 이제 기껏 해하면 삼십육 분, 팔 분 그 정도입니다. 근데 이십 분대 뛰려고 하면은,
기껏해야.
아, 진짜요.
이거
어.
예전에 그 신대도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은 긴 거리를 뛰가지고 지구력을 배양시켜가지고 스피드를 증가시킬 수도 있고, 아까처럼 포인트 훈련하고 보강 운동을 해가지고 우리가 부상 잘 당하는, 잘 당하잖아요. 그런데 복근 힘 같은 이런 걸 키워가지고 기록을 당길 수 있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사람에 맞게. 그 박예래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에 서브 쓰리 왔다가 오십팔 찍고 오십칠, 오십육 찍었나 모르겠는데 사십 분대를 뭔가, 그 이중수 씨도 그 서브 쓰리를 여자부 중에서는 백육십 회, 백칠십 회를 했지만서도 최고 기록은 두 시간 사십칠 분이라. 근데 예전에 양산 가서 내가 십 킬로미터를 뛰는데 내가 삼십일 분 공칠 초 뛰었거든요. 그때 이제 이민주 씨하고 이런 사람 뛰는데 삼십육, 칠 분 뛰더라고. 십 킬로미터에서 오 분 정도 벌어져. 오, 육 분 막 이렇게 벌어. 그때는 더 젊었었잖아요.
음.
그래도 이제 회원들 숫자 많고 하면 뭐 장거리주 하고 뭐 이런 거 같이 뛰고 하면 도움 돼요.
우린 장거리주가 회원 숫자가 많으니까 이렇게 그룹 그룹 나눠도 그 그룹들이 다 엄청나게 많아요, 인원수가. 그래서 장거리주 하기가 되게 괜찮게 돼 있어요.
훈련을 같이 하는 이유가 그 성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하거든요. 보면 보통 인터벌 훈련할 때 같이 하고 장거리주 할 때 혼자 뛰는 거 같이 하면 성과가 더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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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혼자 하면 그 외롭잖아. 외롭고 뭐 축구해도 사람들 마음을 그 열기에 의해 가지고 뛸 수 있잖아요.
음.
그요.
그러면 창원에 같이 운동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면 그냥 혼자 영상으로 보면 주로 혼자 하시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시간이 안 맞아요. 내가 근무 자체도 지금 주학원 하니까, 그리고 뭐, 내가 그 사람 맞추는 게 내가 하고 있을 때 오면 같이 하는 거고 그랬어요. 예, 그래 내가 이제 지금 회사 일을 지금 오늘 또 일하고 왔거든. 예, 와고 일요일도 지금 잡혔어요.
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뭐냐 하면은 회사에서 제네시스 엔진 만드는 거, 그, 그 조립 라인 있거든요. 거기 지금 풀가동이라,
네? 아. 아.
우리가 뭐 현대 모비스하고, 그, 지금 기아 자동차보다 우리 쪽, 내가 하는 쪽이, 지금 우리 쪽, 우리 회사 그 주가도 지금 연초에 비해가지고 그 더블, 거의 뭐 한, 원래 기아차하고 우리하고 비슷하거든, 주- 주식이.
음,
그 일이 많아요, 일단은. 지금 그 이월 달에도 지금 연장이 두 시간 야간 더 잡히고, 그, 그리고 그 구정 때 거의 다 특권 다 잡혔어요.
아.
음, 어, 감사합니다.
이거 새 거예요? 이거, 이거 새 거예요. 이, 이 젓가락 새 거라고.
아, 어, 예.
새 거, 새 거.
음, 어,
근데 저는 이제 계획은
원래, 원래 말고.
음, 어,
일단은 뭐 지금 패턴으로 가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재밌어야 돼요.
음,
<laughs> 재미가 떨어지면 안 되거든.
음,
그리고 풀코스를 너무 일찍 이제 손대면은 내 몸이 안 되는데 풀코스 일찍 손대잖아요.
아, 그 말씀은 또 영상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건 아니라 생각하거든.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풀코스 준비하려고 하면 최하 삼 년, 오 년. 내가 지금 삼 년, 오 년을 하는데 내가 그만큼 쓰리, 풀코스를 내가 시, 저는 십 킬로미터에서 바로 풀코스 뛴 사람이거든요. 그 하프에서 어떤 개념이냐.
맛있네. 뭐, 이거 싸서.
하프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똑같다. 풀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하프에서 풀, 오 킬로미터 뛰는 사람 풀, 십 킬로미터 풀. 굳이 뭐 하프 뛸 필요도 없이 십 킬로미터에서 바로 풀 가면 돼요. 오 킬로미터에서 바로 풀 가면 되고. 뭐 굳이 뭐 그, 그 하프 준비 삼십, 삼십 킬로미터는 그것도 하프라. 내, 내 개념은. <laughs> 왜냐하면 에너지는 삼십 킬로미터부터 고갈 나는데 무슨 삼십 킬로미터, 그, 거기 장거리, 장거리주 훈련은 이종수 씨도 서브 쓰리 백육십 회 했잖아요. 백육십, 백칠십 회 했는데 시간주 훈련하면은 그 사람 거리주 안 해요. 왜 거리주 훈련을 안 하냐? 거리주 하면은 이게 좀 뭐냐 심리적 요인이 있어요. 너무 지겹고 지치기 때문에 시간주를 간다 하더라고. 시간주, 시간주 얼마 하냐? 백팔십 분 주라. 내가, 내가 네 시간 주잖아. 원래 원칙은 이백사십 분 주 뛰어야 돼요. 그래야 그 거리에 전에 도달하기 전에 걷질 않아요. 그러면 초 다 까먹잖아요. 내가 만약에 서브 쓰리 주자라 하면 백팔십 분은 뛰고 가야지. 아, 안 뛰고 가도 돼요. 안 뛰고 가려고 하면은 어떤 방법이냐. 시합 레이스 중간에 좀 고통스럽고, 그리고 이제 십 킬로미터가 기록이 완전 그런 스피드 훈련을 많이 할 경우에는 그 페이스를 떨어뜨리고, 우리가 뛰다가 걷기 들어가면 걷기가 수월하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거라. 높은 빠른 페이스에서 천천히 뛰는 거는 쉽거든. 예전에 우리 그 국토 종단할 때 그 구십 킬로미터거든. 쉽더라고. 천천히 가거든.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 가니까. 근데 우리가
맞아. 구십 킬로미터 뛴 적 있었어요.
천오백 네 바퀴 뛰는 거 그거 억수로 빡시다니까 그거.
근데 빠른 분들은 천천히 뛰는 게 힘들다고 하시던데요?
어.
어? 어, 힘들어요 그거. 왜냐 맨날 그거, 그거 뛰고 마는데 그 계속 뛰려카요. 심리적으로 지겹잖아요. 오십 바퀴, 백 바퀴 이래 뛰려고 하면 진짜 힘들다니까.
음. <laughs>
나 깃발 들고 한번 뛰보니까 죽겠던데.
음.
<laughs> 그 뛰다가 그, 그 차에 실어가 좀 쉬다가 뛰고
어. 네.
와.
그랬는데 진짜 국태요. 그, 그때.
아니, 그러니까, 풀, 풀코스 뛰, 뛰고 난 이후에도 전혀 부상이 없는데, 그 다음 한 이 주 있다가 와이프하고, 와이프 십 킬로미터, 와이프 십 킬로미터 페메해준다고 같이 뛰주니까 부상 와가지고, <laughs> 와이프, 아니, 아니, 와이프가 막 팔공공 막 이렇게 뛰니까, 칠, 칠삼공 이렇게 안 맞으니까 이게, 와이프하고 같이 한 시간 뛰주니까 이게,
네. 뭘 자꾸 다른 데 신경 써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어, 예. 예. 아, 예. 음. 예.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틀어서 보기도 하고, 뒤로 갔다가 보기도 하고 이래서 그런 것 같은데.
야, 팔공공 힘들었다.
예.
바로 무릎에 바로 막, 어, 뭐지?
음. 예.